자, 자 배열이라는 예, 걸 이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자, 클래스라는 문법을 좀 이해를 해볼게요. 자, 클래스라는 문법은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든 폴더예요. 그러니까 배열은 딱 약속된 영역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약속된 영역이라는 게 이미 구현이 되어 있는 객체다 보니까 내가 뭐 이런 식으로 문법 쓰면 int 세 개, 뭐 아니면 이제 여기다가 float 이렇게 하면 float 세 개, 뭐 더블 하면 더블 세 개, 아니면 여러분들 차, 뭐 그렇게 하면 차 세 개, boolean 뭐 삼 하면 이렇게 true false 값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약속이 되어 있는데 내가 여기에 정수가 들어올지 뭐, 뭐 float 실수가 들어올지 뭐 문자가 들어올지 몰라요. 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는 숫자인데 걔가 넘버를 뜻하는 그런 변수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고, 나이를 뜻하는 정수 그 값에 들어갔으면 좋겠고, 뭐 키를 뜻하는 그런 변수 이름에 값이 들어갔으면 좋겠고, 뭐 그 다음에 또 추가해서 이름을 뭐 넣고 싶으면 string 변수를 뭐 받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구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데이터 트리. 그래서 어떤 폴더를 만드는데 내가 받고 싶은 그 원하는 상태를 내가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customizing을 할 수 있는 참조형 데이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customizing이라는 게 그 정확하게는 데이터를 그 내부에 있는 변수 구조, 그리고 그, 그 내부에 있는 method 구조, 예, 그런 것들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흔히 클래스를 붕어빵 트리에 비유하는 이유가 야, 일종의 설계도를 만드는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기본적인 소프트웨어가 단순히 이렇게 뭐 숫자 몇 개 받고 뭐 그런 데이터 정말 단순하게 받고 이러지 않죠. 소프트웨어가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얘로 기본적인 그런 객체 형태로는 커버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사용자가 원하는 구조대로 만들 수 있는 이런 클래스 문법들이 이제 예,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어, 예시로 이제 제가 이렇게 만들었고, 자, visualizer 가서 그냥 같이 볼게요. 자, person, 자, 일단 객체 클래스 키워드를 통해서 자, 만들 때는 클래스 쓰고, 자, 클래스명은 보통 대문자로 보통 시작합니다. 그래서 person이면 person. 자, 중괄호 이렇게 열고요. 이 중괄호 안에 영역, 어, 변수든 뭐 함수든 여기 선언을 합니다. 자, 보통 이제 요거 instance 변수라고 하는 거는 객체 클래스 내부에, 아, 다시 클래스 내부에 있는 변수들을 인스턴스 변수라 해요. 그래서 여기서 뭐 int age, 뭐 int 뭐 number, 세미콜론 뭐 찍어줘야겠죠. 네, int 뭐 height, key 뭐 이렇게 해서 변수를 여, 여기 안에 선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뭐 함수 선언하고 싶으면 뭐 void run 이렇게 하고 얘를 보통 method라고 합니다. 네, 여기 있는 영역을 보통 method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맞닥뜨린 클래스는 메인이라는 클래스였죠. 그러니까 객체 지향인 언어 자바는 객체 지향으로 시작해 객체 지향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보통 언어면 그냥 뭐 이렇게 약간 객체 없이 뭐 이렇게 라인 써서 이렇게 실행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무조건 자바는 무조건 객체에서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public class main이란 객체 안에 public static void main이란 함수가 시작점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 제가 변수를 선언 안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만들면 얘는 instance 변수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지역 변수랑 instance 변수는 이름이 똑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예, 동명이인 같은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자, 아무튼 자, 중요한 거는 자, 요게 그럼 instance 변수고 instance 변수에는 기본형, 참조형 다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원시형인 number, age, height 기본형 네, 세 개, 그리고 string 참조형 예, 문자열 네 개, 이름, 자, 이렇게 받은 거죠. 자, 객체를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요. 자, 객체는 한 파일에 두 개를 만드셔도 되긴 해요. 자, 지금 현재 어, 제가 IntelliJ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서 이렇게 클래스하고 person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가급적 한 파일에 두 개를 잘 만들진 않는데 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자, 근데 지금은 visualizer에서는 이게 파일을 뭐 이렇게 나눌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선언을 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렇게 선언한 클래스를 어, 내가 직접 객체로 만들고 싶을 때 어떻게 써야 되냐? 그러면 자, new 하고요. 클래스명을 쓰세요. 자, person하고 소괄호를 여닫고 세미콜론 하시면 객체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 객체를 변수에 담으려면 자, 내가 만든 customizing한 타입이에요. 일종의. 자, 그렇다 보니까 앞에 원래는 뭐 자바에서 약속한 타입을 쓰면 어떻게 됐어요? 뭐 int를 쓰거나 뭐 배열이면 배열을 쓰거나 이렇게 했지만 클래스는 내가 만든 타입이에요. 내가 내가 쓰려고 이런 식의 타입이 있다는 걸 내가 명세를 했기 때문에 어, person이라는 타입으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변수명은 아무렇게나 쓰셔도 됩니다. 자, 보통 이제 뭐 그냥 똑같이 통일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선 피원이라 할게요.
자, 이렇게 쓰고, 자, 그럼 이 피원 하, 안에 객체 안에 변수에 접근할 때는 점을 쓰시면 된다. 뭐뭐의 로 그냥 이해하셔도 좋다고 했죠. 그럼 피원의 age 값, 네. 피원의 뭐 넘버 값. 자, 그리고 여기 할당도 가능해요. 뭐 일, 네. 뭐 이 이런 식으로 할당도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할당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자, 저희가 visualizer, 자, new person의 person 원에 이렇게 값을 넣었는데, 자, 그럼 여기 안에 number, age, height, name에 각각 값을 넣었죠. 인스턴스 변수라고 하는 요 값에 값을 넣었고, 자, person, new person하고 person 투. 자, 근데 어, 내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면 좋은 점이 뭐냐면 똑같은 구조로 된 애들을 무한 복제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잘 이렇게 만들어 두면 person이라는 구조로 객체를 계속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랑 얘랑은 서로 다른 애죠. 똑같은 설계도로 만든 다른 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로봇을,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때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설계도가 있겠죠. 네, 걔를 기반으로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 일 번이고 이 번이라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자, 아니면 뭐 여러분 전자제품 생각하셔도 돼요. 뭐 이렇게 공정에서 찍어서 이렇게 자동차 같은 거 나오잖아요. 아니면 뭐 여러분들 스마트폰 같은 거 나오잖아요. 똑같이 생겼어도 각각 serial number 다르죠. 네, 그런 것처럼 자, 얘네들 객체 만들고 이렇게 쭉쭉쭉 실행해 보면 person 원 만들고 자, 뭐 일, 이십, 백칠십, 폴 이렇게 넣었죠. 자, 그러면 얘를 new하고 따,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객체가 만들어진다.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삼십, 팔, 백팔십, 앨리스. 네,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서로 다른 객체가 person 원과 person 투에 들어갔고, 자, 여기는 주소값이 들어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객체는 일종의 내가 만든 타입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어, 그 객체를 만들어서 그 내부에 있는 이 변수 값에 값을 할당해서 넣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는 게임 캐릭터 했는데 뭐 게임 캐릭터 이 구조대로 만들어서 여기 정보 넣고 이런 컨셉으로 예문도 네, 예제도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